꼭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다가 이제서야 찾아오게 됐습니다. 부산에서 꽤나 준수한 라인업을 지니고 있고 맥주 한 잔을 시켜도 갓 튀긴 팝콘 한 봉다리를 그냥 쉐리 갖다 주시는 쓰리몽키즈입니다. 당돌하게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정산에 살얼이랐다.
맥주 Myosi, 야.
부산에서 꽤나 여러 지점을 지니고 있는데에 이 지점이 평이 괜찮기 때문에 손님들이 비교적 덜한 오픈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함께 놀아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레드 에일은 다 나가고 없더라고. 여기는 원숭이 시그니처 메뉴고예. 그리고 피자, 스테이크, 소세지, 그리고 시벌거리하고 샐러드. 어우, 그리고 구성 좋은 치즈들이 눈에 띄는군요. 매니저님이 아주 감사하게 첫 잔으로 바닐라 화이트를 추천해 주셨고요. 안주도 추천해 주신 몽키 플레이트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추천해 주신 바닐라 화이트. 아, 바나나, 바닐라스러운 느낌이 강하고요. 정향스러운 느낌은 조금 약한 편입니다. 말은 이렇게 했는데 전체적인 뉘앙스가 아주 옅고 가벼운 편입니다. 은은한 쓸맛이 미묘한 풀떼기스러움을 연상시키네요. 부드럽고 가볍고 절제미까지 갖춰 첫 잔으로 제격 맞네예. 맞아. 짜잔. 살라미, 햄, 치즈, 하몽, 피클, 블루베리, 고릉하고 짭짜부리한 것부터 쉐리 맛 상큼해가지고 리프레시하기 전용까지. 향신료 잔뜩 들어가 짭짜부리한 살라미부터 한 주디 하이소. 스모크 치즈는 진짜 구하기 쉽거든요. 만약에 보시게 되면은 진짜로 꼭 한번 드셔보이소. 처음 먹어봐도 맛있는 거 바로 안다. 이거는 호두가 박힌 치즈이기 때문에 견과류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호응이 좋겠네요. 그리고 고마마 햄 대충 잘라갖고 입안 전체가 짭짜부리가 수분을 갈구하는 상태로 만들어갖고 다음 맥주 먹을 준비를 하세요. 그 다음은 천구백칠십 년대 라거입니다. 아, 촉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 색깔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이게 아니야. 색깔이 꽤 있습니다. 잡미 없이 깔끔하게 가다가 말미에 bitterness가 꽤 있습니다. 이 녀석도 아까 전에 바닐라 화이트처럼 풀떼기스러운 그런 절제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충 맛 보이는 대로 잡아가지고 치즈, 살라미, 햄, 카나페로 딱 만들어 무모. 아, 그리고 식도와 입 천장을 촉촉하고 미끄덩하게 만들어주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은 예, 브리티쉬 몰티 에일입니다.
억시로 꼬시면서도 홉 스파이시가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홉의 뉘앙스가 강한 아이들은 이 살라미, 하몽, 치즈 같은 꾸릉한 녀석들이랑 함께 먹으면 조집니다. 영국 영국처럼 완전 꼬신 맥주 그 자체인 줄 알고 그랬더만은 이 정도로 강하게 절제가 됐을 줄은 몰랐네요. 묵직하이 꼬시고 풀떼기스럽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튜버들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짜잔! 남부민동 페일 에일입니다. 오우, 이건 물건입니다. 레몬 라임과 같은 밝은 시트러스함의 무게가 있는 편이고 망고 파인애플 패션 후르츠의 밸런스가 잘 잡혀 있으면서도 패션 후르츠 쪽에 무게가 있습니다. 어, 이건 물건이다. 아따 딱 필요한 정도의 bitterness까지 꽉 잡혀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구릉한 녀석들 위에다가 블루베리 위에 딱 얹혀가지고 묵대 뒤에 시트러스한 맥주를 먹을 때는 시간을 좀 가지고 묵자. 아, 데블스 몽키입니다. 아이피에이라고 했는데 색깔이 벌시로 영국 영국스럽네요. 아씨, 일할 줄 알았다. 아까 전에 치즈랑 살라미가 입안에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냄새가 꼬리꼬리한 게 그대로 올라온다. 그래도 후딱 모여야 되니까 빨리 피클 가지고 대충 리프레시라도 합시다. Myosi 파워! 아, 처음에 색깔만 봤을 때 아까 브리티쉬 몰티에일하고 크게 다른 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 보기보다는 뉘앙스가 밝은 편입니다. 자몽, 감귤의 농익은 시트러스한 캐릭터가 있지만 꿀향이 솔솔 나는 서부식 타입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고 마냥 클래식한 영국 타입도 아니고 미국과 영국 사이에서 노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시간을 두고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네요. 음, 이것도 더 사가야겠습니다. 그 다음은 배드 몽키입니다. 오 도짜리 스타우트, 니가 맛있어봐야 얼마나 맛있겠노. 일단 Myosi 파워! 뭔데 이거? 입안에 액체가 가득 찬 초입새에는 은은한 커피스러움과 맛있게 주 셰리 태합인 맥아스러움이 있었고 액체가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서 콧잔등에는 다크 초콜릿스러움이 은은하게 감돌았습니다. 테이크아웃을 해서 집에 가서 온도를 올려서 천천히 먹었을 때 뒷심이 좀 부족했지만은 아, 오 도에 만들 수 있는 스타우트 치고는 정말로 훌륭했다. 이 맥주는 남은 안주하고 안 어울리는 게 없지. <laughs> 하몽을 손으로 주쭈 먹어도 잘 어울리고 대충 고마 햄하고 무도 맛있고 피클 갖고 리프레시하고 블루베리는 남았으니까 고마 쭈 묵고 살라미 쭈 묵고 다시 남은 하몽 다 쭈 무모. 아따마 밥 먹을 필요 없이 배부르데이. 이 전반적으로 맥주들이 절제가 잘 돼 있습니다. 이 맛도 중요하지만은 친인척들과 가볍게 왔는데 풍성한 팝콘 봉다리를 보면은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갈 때 남부민동 페일에일 두 병, 데블스 몽키, 배드 몽키 각각 한 병씩 사가겠습니다. 일 리터짜리 테이크아웃 병이 세 잔 가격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